10,000원이면 너무 큰 돈입니다. 방종할까? 이제 할 만큼 했다. 둔켈 한번 해보자. 제가 지금 집중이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해보기나 할게요, 님들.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갑니다. 풀도핑으로 들어갈게요. 보여주자고. 갑니다. 아, 나 레투다 썼어. 존나. 유종의미 거두고 가나? 아, 해도 빠졌어. 미친. 갑자기 기어와서 때려. 포션 먹으려고 쿨 기다리고 있는데. 범위는 둔켈에서 깔아도 별로 그렇게 대단한 느낌이 안 듭니다. 뭐야, 이 병신은. 반대쪽을 볼 때가 많아요. 이상하게 내가 왼쪽에 있을 때 왼쪽을 안 보고 오른쪽을 볼 때도 있고, 이게 모션 인식이 좀 이상해서 자체 더미가 깔려있는 수준입니다. 거의 강피 왔네요. 아, 사슬쪽 아끼지 말걸. 아, 데카를 초반에 너무 막 날려서 포기할까 하다가 그냥 했는데
쭈빼기.
뒤졌다. 아, 그 데카 안 깠으면은 이것도 한 요 정도까진 기본 왔을 듯. 한 번 더 해볼까? 빨리 끝났으니까. 연습 모드로 해볼게요. 도망가, 도망가.
아, 아, 아니. 와, 진짜 젠이 너무 빠르다. 한 5초 정도 있다 나오면 할만한데, 무슨 나오고 바로 나오고 바로 나오고 계속 나오네. 어? 잡았다. 와, 잡았네요. 듄켈 솔플 9일차 만에 성공했습니다. 한 try 횟수는 평균 3회씩 했다 치면 25에서 30회 만에 하드 듄켈 솔플을 성공을 했네요. 너무 어려워 진짜. 연습 모드라 좀 아쉬운데 찐 모드에서도 솔직히 지금하고 제 좀 집중력 텐션이 비슷했거든요. 처음에 그 데카 막 날리지만 않았어도 레지링크 안 껴서 바로 죽고 그랬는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조적 자리매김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녹화 종료하고 하드 듄켈 솔플 9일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날.
자, 지금 승랑님 대기 중이십니다. 너 연모로 깼잖아, 듄켈 고. 어? 잠시만, 나 듄켈 지금 들어갈 수 있나? 어? 어? 듄켈 깨고 승랑님 컨텐츠 갈까? 아니면 승랑님 먼저 하고 듄켈 갈까? 듄켈 먼저, 오케이. 자, 아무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어제 같은 냉정함이 나올 수 있을까? 연모 안 합니다. 저는 십상남자이기 때문에 약한 짓 하지 않아요. Bind 가봅니다. 링크 유니온. 아, 잠깐만, 나 레지링크 안 했다. 레지링크. 그거 좀 위험하네. 아, 잠깐. 오케이, 밀어줘서 고마워. 아니, 저 파이널 컷 날리는 애 은근 도움된다니까? 쟤를 이용해야 돼요. 쟤 때문에 맞아 죽을 것도 저 찌르기만 아니면 파컷으로 피하게 해준다니까. 매너가 있습니다. 또 같은 직업군이라고 가끔 살려줘요. 뾰롱. 내가 누구? 하드 듄켈 솔플자. 오늘 커퍼링 먹어볼게요. 받아봐라. 활. 불토, 카퓨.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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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오케이. 해도. 포션.
신해조 스바도마
미안. 맞다. 명장 써야지. 나이스. 난 좀 더 강해졌다. 크리 데미지 122. 크크크 끼면 130%. 아, 해도 까였어. 미친. 아니, 앞으로 가면서 왜 뒤에까지 피가 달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니, 앞으로 가면서 왜 여기 피가 달냐고! 오케이. 불스보다 불토카퓨가 더 센 것 같은데 팩트입니다. 불스 저거 극딜기도 아니에요. 존나 약한 그냥 평딜기. 영매요? 아, 맞네. 다 놓고 왔어. 다 놓고 왔어, 나. 킹웅의 가다리 썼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해도만 안 까였어도 지금 안전한데 되게. 오케이. 아, 지금 위험했나 보다. 전사링크 써졌어요. 오케이. 야, 찍기, 찍기. 어! 아! 포션 한 발 늦을 뻔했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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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오! 아! 아, 끝발에 안 걸렸다, 다행히. 지릴 뻔했네, 진짜. 오케이. 방금 끝발에 걸릴 뻔했어요. 너무 위험했어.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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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아, 진짜 존나 짜증나. 할 수 있어. 침착하게. 이거에 흔들리면 안 돼. 얼닥사 끝나기 전에 다 막아주고. 이건 좀 나이스. 거의 신컨, 거의 명컨 나오고 있죠. 자, 이제 3phase 시작, 2phase 시작됐습니다. 아, 근데 한번 솔플 하니까 같네. 좀 쉽네요. 한번 하고 나니까. 잠깐만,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쉬워서 이제 뭐 떨리지도 않는다, 님들. 내가 이거를 검은 마법사보다 어렵다 했다고, 그동안? 근데 그건 팩트임. 검마보다 훨씬 어려워요. 칠흑방 어게인 하라고요? 공약하지 마라, 제발. 얘는 지금 벌써 공약하면 안 돼. 얘는 진짜 순순히 공약 걸면 되는 보스가 아닌데! 이거 봐. 순식간에 뒤진다니까? 진짜 맞아. 검마 1패 얘 세워뒀으면 장난 아니었을걸? 아, 근데 그 뭐지? 좀 검마 분위기에 좀 안 맞긴 해요. 법 같아요. 얘 세워뒀으면 얘만 나오면 괜찮은데 제 엘리트 보스들이 찐따같이 생겨가지고 검마 1패 놓기에는 간지는 안 살긴 해요. 멋이 없어, 멋이. 죽여! 오! 오! 오, 뒤질 뻔했어. 와, 끝발에 안 걸렸어, 또. 으아! 피했어. 아! 아, 진짜 뭐하냐고. 아, 이거 죽었다 하면 흐름이 끊기는 것 같아. 그냥 계속 살한 채로 컨트롤하고 살아남을게요. 아시겠나요? 극한 직업이지. 오케이. 아, 위험했어. 위험했어. 꺼지라고! 꺼져! 어! 아, 진짜 뒤질 뻔했네. 와, Invincible Belief 없었으면 끝났다, 방금. 최고의 링크 스킬, 진짜. 슬슬 검기 날리겠죠? 오. 으아! 오. 야, 듄켈 솔플 존나 쉽다. 한번 하니까 이거만큼 쉬운 게 없다, 님들. 지랄! 뭐하냐고, 이거. 아, 뭐해. 쟤네 무적 끝날 때 좀 얘기 좀 하고 끝내라. 얘기 좀 하고. 자, 쉽다고 세뇌하고 갑시다, 또 세뇌컨. 아컷. 위험해. 이거 존나 위험해. 으아! 다행이다.
어그로 좀 그만 걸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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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이제 몇 대만 더 때리면 돼. 바꿨어, 바꿨어. 오케이. 에휴, 이 시시한 보스. 못 깨면 고근 장착. 못 깨면 고근 장착. 컷! 감사합니다. 잡았습니다. 클리어. 하드 듄켈 솔플. 이제 그냥 너무 쉽네요. 하드 듄켈 1인 격파 성공했습니다. 이게 현존 가능한 보스 중에 가장 하기 힘든 솔플입니다. 뭔지 아시나요? 0.01%만. 이게 바로 명컨, 바로 명회컨이다. 여기까지 끊을게요.